안녕하세요. 아, 그것, 노잉댓입니다. 오늘은 리부트의 김미경 작가님도 배우고 계신다는 파이썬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그럼 바로 가 보실게요. 먼저 파이썬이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보면 좋겠네요. 파이썬이란? 파이썬은 천구백구십 년 암스테르담의 귀도 반 로섬 씨가 개발한 인터프리터 언어라고 해요. 여기서 인터프리터 언어라고 하는 것은 한 줄씩 소스 코드를 해석해서 그때그때 실행해 결과를 바로 확인할 수 있는 언어를 말하는데요. 귀도 씨는 파이썬이라는 이름을 자신이 좋아하는 코미디쇼인 몬티 파이썬의 날아다니는 서커스에서 따왔다고 전합니다. 아주 독특하게 네이밍된 파이썬의 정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그럼 파이썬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웹 프로그래밍, 수치 연산 프로그래밍, 지유아이 프로그래밍, 시스템 유틸리티, 데이터 분석 등 프로그래밍 언어 파이썬은 정말 강력하게 다양한 일들을 할 수 있네요. 물론 빠른 속도를 요구하는 프로그램, 하드웨어를 직접적으로 건드려야 하는 프로그램 등은 파이썬이 할 수 없는 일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다양한 일들을 가능하게 하는 파이썬의 특성들을 이번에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로 플랫폼에 독립적입니다. 자바처럼 파이썬도 바이트 코드를 생성해서 소스 코드 없이도 다른 플랫폼에서 잘 실행이 됩니다. 둘째, 인터프리식 언어입니다. 일명 대화식 언어로 코드의 결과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고 일반 프로그래밍 모드로도 수행 가능하게 합니다. 셋째, 객체지향 언어입니다. 자바와 같은 객체지향의 특징인 클래스 및 상속, 다중상속 등을 지원하여 코드 재사용을 가능하게 합니다. 마지막으로 동적 타이핑 가능 및 가독성이 좋은 언어입니다. 파이썬은 실행 중에 변수 또는 함수 등을 만들 수 있고 동적으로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. 또한 매우 자율적인 프로그래밍 언어로 가독성이 좋습니다. 앞서 보신 이러한 특성들이 파이썬을 더 각광받고 그 가치를 인정받아 사용자층이 더욱 넓어지고 또한 다양한 프로그램 개발까지 그 분야가 광범위하게 확대되어 가고 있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. 그럼 계속해서 이런 강력한 파이썬이 적용된 대표적인 분야를 보실게요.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고 현재도 사용 중이신 구글, 인스타 등의 웹서비스 분야, 아나콘다, 장고 등 파이썬으로 작성된 소프트웨어, 파이썬을 내부적으로 사용한 소프트웨어인 페인트샵 프로가 우리에게 익히 잘 알려져 있는데요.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우리의 일상생활과 아주 친숙하게 파이썬이 적용되어 활용되고 있는 내용을 보셨습니다. 지금까지 파이썬의 정의 및 유래, 파이썬으로 할 수 있는 일, 주요 특성들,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이썬이 적용된 분야까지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. 추가적으로 파이썬 프로그래밍 시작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구체적인 방법론은 여러분들께 숙제로 남겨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지금까지 아 그것 파이썬이었습니다. 끝까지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